도파민도 관계와 많이 맞닿아 있기도 해요.
아, 그래요? 오늘은 관계 시리즈. <laughs>
그러네요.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담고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
여러분의 마음 담당 주치의가 된 정신과 전문의 김민철 마담민철과
최PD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점점 맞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볼까요, 우리 <laughs> 구독자분들도? 저 두 사람은 더맨 더먼가 그러실 수 있어요.
그렇게 보실 것 같습니다.
지금 도대체 몇 번을 했는데 우리 컨셉입니다. 우리는 딱딱 맞추지 않습니다. <laughs> 네, 어떻게 잘 지내셨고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의 이름은 좀 이따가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laughs>
빨리 더 많이 올려주십시오.
계속 올려주십시오.
네, 아주 아주 좋은 이름들이 많이.
계속 올려주십시오. 좋은 의견들을 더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그렇게 불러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궁금한 거는
네.
도파민.
아, 도파민.
요즘 막 그냥 뭐만 하면 도파민.
맞아요.
도파민 중독, 뭐 도파민 버튼, 뭐 모든 것이 도파민.
네.
저는 도대체 도파민이 뭔지. 이상구 박사님이 엔돌핀을 얘기했을 때 <laughs> 이후로 이런 도파민의 시대가 있는가 싶을 정도로 엄청 많이 이야기가 되더라고요.
네, 도파민. 네.
도파민이 도대체 뭔가요? 그것도 한번 얘기해 주시죠.
도파민을 이야기하면 밤을 새야 됩니다. 그렇지만 오늘 핵심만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핵심만.
우리 몸에 호르몬이 있지 않습니까?
호르몬 있죠.
뇌에도 호르몬 비슷한 게 있습니다.
아, 비슷한.
그거를 뭐 신경 전달 물질이다.
아, 들어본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뇌도 작동을 하려면 세포와 세포 사이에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신경 전달 물질은 종류가 많겠죠. 그 중에 하나가 도파민. 이 이름도 좀 아실걸요. 세로토닌,
아, 들어봤습니다.
노에피네프린.
그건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 예.
<laughs> 세로토닌은 약간 우울한 그런 거 아닌가요?
예. 많이 연관이 되는데, 도파민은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안 느끼는 곳이 사실은 없어요. 예. 자, 여러분 지금 집중하고 계시죠? 도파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짜릿함을 느끼고 기쁨을 느낄 때 도파민이 필요합니다.
오, 이게 필요한 건가요?
그리고 예, 도파민이 없으면 기능이 안 돼요. 예. 여러분 걸어다니는 것 도파민이 없으면 안 됩니다. 예.
오,
여러분 어떤 관심사, 흥미, 도파민이 있어야만 됩니다.
도파민은요, 거의 뭐 모든 데 다 작동을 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도파민이고, 도파민은 굉장히 뇌에 광범위하게 분포를 하고 어떤 의욕도 도파민이고 하여튼 말하면 끝도 없는 도파민인데 도파민은 감정과도 많이 맞닿아 있어요. 근데 이제 요즘 시대적인 것만 이야기를 먼저 드리면 도파민 과잉 시대다 이런 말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게 도파민이 너무 홍수의 시대잖아요. 도파민이 막 넘쳐나는 엄청나게 언급도 많이 되고 그렇게 되니까 사실 어떤 쾌락과 어떤 인스턴트적인 일시적인 그런
좋아요.
즐거움과 신남과 익사이팅에만 집중되어 있는 것 같아서 좀 뭔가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조금은 거리를 둬야 되는 거 아닌가?
맞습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도파민이 어릴 때는 그 익사이팅 짜릿함에 결합이 되어야 돼요. 어릴 때 아이들은 그 놀이동산 가면 되게 짜릿하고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저는 좋습니다.
아, 예. 우리도 좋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도파민이 짧은 순간의 기쁨일 때만 공급되는 현상을 경험하면 양질의 도파민이 아닌 계속 싼 도파민만 나오니까 그런 사람은 충분한 기간 노력해서 얻는 재미를 볼 마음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순간의 재미만 원하게 되는 거죠. 지금 도파민 과잉이라는 것은 양질의 도파민 과잉 시대가 아니에요. 그래서 문제입니다. 양질의 도파민이 과잉이 되면요, 인격이 되게 풍성하고 훌륭해지고요. 자, 어떨 때가 양질의 도파민이 나오느냐. 어릴 때일수록 사탕 하나에 도파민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성장할수록 어떤 3년짜리 프로젝트를 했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힘들죠.
잠 못 자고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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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년 만에 프로젝트의 열매를 딱 봤는데 이게 대단한 열매가 나왔어.
생각만
그때 도파민이 나와요.
아, 완전 폭발할 것 같아요.
그때 도파민 폭발하는 그 도파민은 양질의 도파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꾸준히 노력하다 오는 성취를 통한 도파민을 경험해야지 양질의 도파민이 나오는데 자꾸 여러분 쇼트, 우리도 쇼트 만들죠. 자극적인 쇼츠들 뭐 엄청 많죠.
엄청 많죠.
그게 지금 아이들의 뇌에 정말 값싼 도파민만 자극을 하니까 아이들이 진득하게 앉아서 꾸준한 도파민이 나오는 활동을 하기 싫어합니다. 그리고 짧은 도파민에만 익숙한 아이들은 그 외에는 다 지루하게 느껴요. 여러분, 도파민이 나와야 흥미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3년 프로젝트를 할 때 도파민은 계속 점진적으로 나올 거 아니에요. 이 도파민 pathway가 강해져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그 다음에 1년짜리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겠죠. 왜? 내가 3년 해봤으니까. 그럼 계속 양질의 도파민이 나오니까 이 사람은 끈질기게 끈기 있게 공부든 뭐든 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이 짧은 도파민에만 과다 중독된 사람들은 흔히 말하는 팝콘 brain.
아, 팝콘 brain.
뭐 웬만하면 다 지루하게 느끼는 거죠. 팝팝 튀는 것만 뭔가 이게 살아있음을 느끼니까. 이제 아이가 태어났을 때 엄마의 품에서 자랄 때 아이가 처음부터 도파민이 많지 않거든요. 아이는 세팅은 갖추고 태어나지만 도파민은 여러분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아이 속에 점점 많아집니다. 예, 처음부터 많지 않아요. 그래서 도파민이 전구물질을 많을 수 있겠지만 엄마가 아이를 볼 때 어릴 때 아이를 이렇게 눈을 보기도 하고 소리를 내기도 하고 만져주기도 하죠. 이런 모든 애정 어린 행동이 아이의 몸을 통해 즐겁다라는 걸 느끼게 만들겠죠. 그래서 도파민이 나와요. 그리고 엄마가 아이랑 눈을 마주치면서 사랑해 라든지 사랑을 이렇게 흘려보낼 때 1초에 제가 알기로 6번의 도파민 사이클이 엄마와 아이 가운데 증폭돼요. 도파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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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파민. 1초에 6번. 그러니까 눈을 바라보고 사랑한다고 사랑을 고백해주는 아이의 눈을 통해서 도파민이 막 올라가고 있고요. 그럴 때 엄마도 올라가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를 볼 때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게 도파민의 과다 방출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스바냐서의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도파민 과다 방출이에요. 이걸 많이 경험하셔야지 여러분의 일단 뇌가 양질의 도파민을 일단 찾는 거예요. 그런 아이들은요, 자랄 때 꾸준한 활동도 잘해요. 근데 그럴 때 여러 이유로 양질의 도파민을 많이 공급받지 못하고 자랐다. 그러면 이 아이들은 무조건 도파민이 허덕허덕합니다. 뭔가 가짜처럼 보이는 것도 좋다. 나를 자극할 도파민을 찾는 거예요. 그런데 어릴 때 스마트폰을 주면 우와, 이게 천국이죠. 이게 막 영상과 함께 말초적인 것을 통해 아이들은 가짜 도파민, 저질 도파민 자극이 됩니다. 그걸로 풍성해지니까 아이들은 계속해서 오락만 찾고 게임만 찾고 그래서 막 말초적인 활동만 하고 그리고 그런 아이들은요, 따뜻한 부모의 터치 어린 도파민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상한 터치를 통한 짜릿한 도파민도 경험하고 싶어서 성범죄에 많이 노출도 돼요. 여러분이나 제가 도파민이 얼마나 많이 마음에 쌓여 있는지는 이제 좀 알 필요가 있는 거죠. 홍수에는 목말라 죽잖아요. 똑같아요. 도파민 홍수 시대에 우리는 도파민에 목말라 죽고 있는. 그래서 교회도 점점 더 그렇게 되는 것 아닐까라는 이런 걱정들도 있고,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교회에서 빠른 찬양, 익사이팅 찬양할 때 도파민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깊은 임재로 들어가는 느린 찬양할 때 세로토닌이 나와요.
그 세로토닌도 이제 필요한 물질인
자, 세로토닌과 도파민은 서로가 쌍입니다.
쌍.
예. 자, 도파민이 많이 나왔잖아요. 도파민은요, 우리 몸에 유일하게 무한대로 나와요. 이거 계속 흥분시키면 사람이 죽습니다. 도파민은 하이 에너지의 기쁨, 세로토닌은 차분해지는 기쁨. 그래서 기쁨과 평안이라 그래요. 익사이팅한 찬양했다가 꼭 하나님 임재 가운데 조화로운, 그러니까 세로토닌은 이제 앞으로 계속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조화를 이루는 호르몬이에요. 도파민은 흥분, 익사이팅, 재미, 흥미. 세로토닌은 평안, 고요, 서로 좋아. 그러니까 도파민은 서로 눈 보면서 막 좋아하는 거라면 세로토닌은 같은 자리에 앉아서 한쪽을 보면서 서로의 존재를 이렇게 음미하면서 편안해 있는 것. 네. 원래 부모가 자녀에게 두 가지를 다 해줘야 돼요. 도파민, 세로토닌 이게 사이클이 좋아야지 성격이 좋아집니다. 도파민만 좋아지면 얘는 문제 행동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세로토닌만 좋아지면 자칫 우울해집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부모가 아이랑 막 놀아주다가 아이가 필요해하면 아이를 그대로 두고 옆에서 그냥 안고만 있거나 그냥 아이가 혼자 놀도록 두는 거죠. 엄마가 자꾸 간섭하고 자꾸 이야기 걸고 하지 않고.
같이 누워 있을 시간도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예.
이게 어쨌든 도파민과 세로토닌 이게 결국은 우리한테 다 필요한 거지만 지금 어쨌든 우리가 이 시대가 추구하는 것들은 좀
네. 너무 저질 도파민으로 간다.
풍요 속의 빈곤이라는.
완전 그렇습니다. 요즘 이렇게 SNS를 나는 다른 일로 틀었는데 무조건 쇼츠나 이런 게 뜨게 만들어놨잖아요.
아, 엄청납니다. 예.
그 내용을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자극적입니다. 저도 그거 오래 못 보고 있어요.
저도 보고 나면 눈이 뭔가 풀린 것 같은 느낌이.
너무 위험해. 네. 그러니까 희한하게 그런 걸 했을 때 사람이 눈이 간다는 걸 사단도 알고 이 SNS 만든 분들도 알아요. 그래서 쇼츠란 걸 왜 만들었겠습니까? 요즘 시대를 딱 의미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1시간 반짜리 우리 이번에 코너스톤에서 강의한 걸 올렸잖아요.
네.
여러분 꽤 많이 보아주시는데 여러분은 진정한 도파민이 뭔지를 아는 분입니다.
그러니까요. 너무 훌륭하십니다.
<laughs> 이런 산만한 진행 여러분 이해해 주십시오. <laughs> 예, 그러니까 요즘 이 사실 이런 유튜브도 길게 하면 안 보는 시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구독자분들 이름이 뭐지? 하여튼 네, 그럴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사실 근데 맞는 게요. 저희 채널 여러분 보시면 우리가 약간 헛소리를 좀 하기는 하지만 이렇게 눈이 그렇게 가고 재밌는 채널은 아닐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근데 870여 분 정도 들어오신 게 너무 감사하고 이분들이 너무 소중하고 어떻게든 귀중한 컨텐츠를 좀 제공해야 되겠다 생각은 우리는 지금 흐름이 없는 거죠 지금.
너무 귀중합니다.
도파민 없으면 우리는 다 죽습니다. 생명 연장도 필요하고 여러분 연애할 때 결혼하고 2년 정도까지는 길어야 2년 정도는 스파크가 일어나잖아요. 그 물질도 도파민이에요. 그거 없으면 우리는 사랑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게 하나님 주신 선물인데 도파민으로만 살 수 없기 때문에 2년 지나면 세로토닌 나오고 옥시토신 나와요.
옥시토신은 또
그 이제 애정어린 관계에서 나오는 성숙된 물질. 그러니까 아이가 엄마가 아이를 품을 때 사랑할 때 보호할 때 옥시토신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러잖아요. 부부는 이제 아이 전우다 뭐. 네, 그게 이제 옥시토신이 나와서 일어나는 일들이기 때문에 2년 넘어가면 보통 짜릿한 사랑은 없는 게 보통 정상이에요. 나는 왜 이렇게 아내를 보면 이렇게 설렐까요?
비정상이십니다.
<laughs> 그래서 도파민은 있어야 될 곳에는 정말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이 하나님 만드신 이 아름다운 도파민을 너무 저질 컨텐츠에 또는 이런 게임 관련 제작하시는 분 죄송합니다. 게임이 다 나쁘다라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게임에도 이런 가짜 도파민을 부추길 수밖에 없는 이런 세태들이 안타깝고 교회도 그런 것들이 많이 흘러들어올까 걱정이 되고 해서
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면서 주셨던 그런 너무나 좋은 것들을 우리 이 시대가, 세대가 좀 너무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잘 지키지 못하고 뭐랄까 이게 문화가 악한 문화가 먼저 그런 것들을 선점해서 막 그걸 소비하면서 사람들을 현혹하고 또 조종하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하나님이 태초에 우리에게 주셨던 그런 소중한 자원들을 좋게 가꾸고 지키고 보호하는 것들이 필요하겠다. 중요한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구나.
도파민을 지키자.
네.
그러니까 도파민은 아까 무한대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것들이 그 말은 무한대로 타락할 수 있다고 똑같거든요.
오, 네, 저는 그것도 참 놀라우네요.
예. 도파민은 중독에도 나와요. 예.
음, 음,
중독이 짜릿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중독에 나오는 도파민이 대표적인 이제 질 떨어진 도파민이고 그 중독도 무한대로 가요.
음.
그 사람을 결국 피폐하게 만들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도파민을 통한 자유의지와 선택과, 하와가 선악과 보고 보암직 먹음직 지혜롭게 할 것 같다고 느낀 게 도파민이거든요.
아, 끝까지 가는 거죠. 아,
도파민은 속아도 짜릿할 것 같은 게, 그러니까 사단이 주는 게 그거잖아요. 예쁜 거 딱 주고, 와, 이거 한번 먹으면 좋겠다.
음, 음,
도파민이 막 나와요. 근데 양질의 도파민이 많이 나와본 사람은 그걸 딱 분별을 해요. 예, 양질의 도파민을 경험해본 사람은 값싼 도파민은 안 끌리게 돼 있어요.
아,
오히려 경계하게 돼 있어요.
가짜라는 걸 아는 거네요.
알고 있는 거죠.
참 이 시대가 악한 것 같습니다. 이 악한 시대에 마담 민철을 통해서 좋은 것들을 많이 들으시고.
네. 아멘. 너무 도파민 궁금한 거 있으세요? 또 사실 도파민 여러분 양이 너무 많아서 도파민으로 한 10개 할 수도 있는데 궁금한 위주로만 우리가 이야기하니까 또 혹시 궁금한 거 없으실까요?
어, 음, 네, 또 다음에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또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궁금한 게 사라진 거는 도파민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분은 지금 세로토닌으로 가야 됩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자꾸 너무 흥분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걸 끝나면 집에서 세로토닌을 가지고 평안하게 쉬고 또 다음에 흥분해서 도파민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예수님의 마음을 담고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
여러분의 마음 담당 주치의가 된 정신과 전문의 김민철, 마담민철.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최 PD입니다.
우리는 계속 안 맞다니까. 이게 너무 재밌네. 아이고, 오늘 9시까지 꽤 오래 했다, 그죠?
오, 벌써 9시구나.
응.